낚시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드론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아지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드론을 리뷰하려고 합니다. K11 터보라는 드론인데 낚시에 특화되어 있는 드론이에요. 꽤 많이 낚시에 적합한 드론을 찾아달라는 요청이 있었는데 서칭을 하다가 발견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언박싱을 하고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구성입니다. 가방하고 드론 본체, 조종기, 배터리, 여분의 프로펠러하고 드라이버가 같이 들어가 있고 설명서, 와이파이 방식이 아니라서 데이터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장애물 센서 버전으로 구입을 해서 장애물 센서, 짐벌 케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디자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이고요. 오른쪽 측면, 뒤, 왼쪽 측면, 위에서 봤을 때, 아래에서 봤을 때의 모습입니다. 드론을 보게 되면 좌측 측면하고 우측 측면, 뒤에도 앞에도 이런 센서 같은 것들이 보이는데 이건 진짜 센서는 아니고 더미예요. 이 디자인 자체가 가만히 보면 매빅2를 그대로 카피한 것 같습니다. 아마도 성형을 할 때 카피 자체를 매빅을 두고 한 것 같아요. 전체적인 크기는 접었을 때 가로 세로 높이가 220, 120, 90mm 정도가 되고요. 펼쳤을 때의 크기는 가로 세로 높이가 480, 400, 90mm 정도가 됩니다. 무게는 659g으로 무게에 걸맞게 방풍 레벨은 7레벨이고요. 모터는 2204 브러시리스 모터이고 최대 비행 속도는 시속 55km, 그리고 최대 상승 높이는 4km, 최대 비행거리는 4km입니다. 드론의 우측 하단에는 메모리 카드를 넣는 슬롯이 있고요. 최대 128기가까지 지원을 한다라고 하는데 128기가를 넣으면 영상이 메모리 카드에 저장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해서 64기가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카메라는 3축 짐벌에 CMOS 3.2분의 1인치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이미지 센서는 보통 입문용 드론인 SG906 시리즈나 F11, F22, KF101 시리즈에 들어가는 센서랑 비슷한데 영상 품질은 비교해보니까 SG906이나 F22 시리즈보다는 살짝 좋은 것 같아요. KF101 Max 정도의 이미지 정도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161불이에요. 딱 20만원짜리 제품인데 영상 품질은 가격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 수긍할 만한 수준입니다. 촬영 기록용으로는 조금 부족하고요. 조종기의 미세 조절이 DJI, Autel, Phase2, FIMI 등과 비교할 때 둔탁합니다. 미세 조절이 안되다 보니까 선회 비행 시 물 흐르듯 촬영하는 데 제한이 있고 짐벌도 미세 각도를 조절하는 게 어렵습니다. 영상은 4K 20프레임 고정이고요. 차라리 2.7K 30프레임, 1080p 60프레임을 지원하면 좋았을 텐데 옵션 자체에 영상 품질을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없습니다. 일반 활공시 촬영에는 문제가 없지만 저고도에서 선회비행 같이 빠르게 움직일 경우에 20프레임은 영상이 자연스럽지 못하고 약간 끊기듯 보이게 됩니다. 이 제품을 리뷰하게 된 계기는 굉장히 많은 구독자분들이 낚시용으로 적합한 드론을 찾아달라는 요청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밑쪽에 보면 요거 재밌는 기능이 하나 있는데 이게 바로 후크 기능입니다. 드롭 장치가 내장이 되어 있어서 드론의 왼쪽 Return to Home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후크가 돌아가게 돼요. 고리를 여기다가 걸고 내리게 되면 떨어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보통 낚시 같은 거 많이 하는데 사용을 하거든요. 간혹 낚싯줄이 날개에 걸려서 추락하는 경우가 많은데 고가의 DJI 드론인 경우에 손해가 많기 때문에 적당한 가격에서 드롭 장치까지 내장된 이 드론이라면 낚시용으로 꽤 괜찮은 옵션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동 촬영과 Follow Me는 피사체 인식 방식은 아니고 GPS 방식이라서 자동 촬영 시 피사체가 정중앙에 오지 않고 벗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카메라 짐벌 각도도 비행 중에 정중앙에 오도록 조절해 주시는 게 필요해요. 장애물 센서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게 되는데 전원을 켜기 전에 반드시 끼워 주셔야 됩니다. 장애물 센서는 360도 전방향 탐지를 감지하고요. 최대 20m부터 장애물을 인식하고 10m 앞에 장애물이 있는 경우에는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조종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정면이고요. 후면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 충전용 C타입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동영상과 사진 촬영을 할 수 있고 Return to Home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 드론의 하단에 있는 후크가 내려오게 됩니다. 핸드폰은 이렇게 빼서 여기다가 거치를 하는 방식입니다.
케이블을 이쪽에 꽂고 각각 맞는 핸드폰 케이블을 연결하시게 되면 됩니다. 비행 속도를 조절하는 버튼이 있고 자동 이륙 버튼과 짧게 누르게 되면 headless mode고 길게 누르게 되면 GPS를 전환할 수 있는 스위치입니다. 밑에는 짧게 누르면 지자기장 calibration과 길게 누르면 자이로 수평 보정이 되는데 앱에서 보정하시게 되는 게 더 편하기는 해요. 드론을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드론의 전원장치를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불이 들어오게 되고요. 조종기의 전원을 켜주시고 이 각자 핸드폰에 맞는 케이블을 끼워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 컴퓨터를 신뢰하겠습니까? 라고 했는데 신뢰를 누르시고 비밀번호를 눌러주세요. VS GPS Pro라는 앱을 작동을 시킵니다. Enter Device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화면에 영상이 나오게 됩니다. 영상 자체는 720p로 나오게 되는데 휴대폰 화면에서 볼 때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오는 편이기는 해요. 드론 앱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게 되면 이쪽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beginner mode가 처음에는 활성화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드론이 30m 정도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초기에 한번 연습하신 다음에 끄고 비행 거리를 이런 식으로 해주면 10km까지 날아간다고 그러고요. 비행 높이는 150m 정도로 맞춰주시고 Return to Home 고도는 21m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짐벌이 수평이 안 잡혀 있다라고 그러면 요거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비행 전에 한 번 정도는 이 컴파스 calibration 지자기장 보정을 한번 해주시는 게 드론의 이상 현상을 막는 데 가장 좋습니다. 선회 비행할 때 surrounding 그 범위를 얼마나 잡을 거냐인데 5m, 뭐 10m, 15m 정도로 하시면 되고, 얘는 비디오의 화면 비율을 꽉 채울 거냐, 9:16이냐, 3:4냐 이렇게 해주실 수 있고, 여기서 SD카드 포맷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얘 역시 자동 이륙 버튼이고요. 그 다음에 Return to Home 버튼이고, 그 다음에 얘를 누르게 되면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Follow mode, 뭐 선회 비행, 그리고 드론 찾기, 그리고 얘는 뭐 자동 비행인데 얘네들 전부 다 GPS 방식이라서 피사체가 정중앙에 오지는 않으니까 카메라를 좀 조절하셔야 되고, 얘를 누르게 되면 지금 지도상에 드론이 어디에 있는지 표시가 됩니다. 만약에 추락했을 경우에 이 지도를 활성화시켜 가지고 크게 본 다음에 지도를 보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드론의 왼쪽과 오른쪽 스틱을 좌우 7시, 5시 방향으로 밀어주게 되면 이렇게 언락이 됩니다. 다시 한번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꺼지게 되는데 실내에서는 GPS를 넣었을 경우에 이륙하지 않아요. 그래서 외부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얘를 길게 누르게 되면 GPS가 꺼지게 되는데 초보자분들은 이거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실내에서 비행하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총평을 하면 저렴한 가격에 보통 저가형 입문용 드론들 SG906이나 F22, KF101보다는 살짝 영상 품질은 좋은 듯한데 조종기의 비행과 짐벌의 미세 조절이 조금 아쉽습니다. 둔탁한 입문용 드론 같아요. C-Fly Phase 2 Pro 정도만 돼도 좋을 텐데 짐벌 각도나 비행 시 미세 조절이 잘 안되고 되게 둔탁하게 크게 됩니다. 뭔가 아쉬운 포지션이 조금 있는 제품이기는 한데 대신 다른 드론과는 다르게 내장형 드롭 장치가 있어서 낚시용으로 사용하는데 꽤 유용할 것 같습니다. 요즘 낚시에 드론을 많이 사용하시던데 이 제품으로 매빅이나 에어 제품을 수장시키고 안타까워하는 일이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가격을 좀 더 올리더라도 짐벌만 미세 조절이 되도록 기능을 향상시키고 동영상의 경우에도 옵션을 제공해서 4K 20프레임 말고 2.7K의 30프레임, 1080p 60프레임을 지원하게 했다라고 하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드는 드론이었습니다. 영상 품질이 중요하다 그러면 DJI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으시고요. 예산이 많이 부족해도 영상 품질이 중요하다라고 그러면 C-Fly Phase 2 Pro 정도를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결론은 비행 연습용 드론이나 바다 혹은 민물 낚시에 드론을 사용하는 경우에 별도의 드롭 장치가 없어도 내장형 드롭 장치로 편하게 낚시를 즐길 수 있는 이 드론이 낚시용으로는 꽤 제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댓글 주시고요. 구독자 10만의 실버 버튼을 탈 수 있도록 <laughs> 여러분이 도와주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10만 구독자 이벤트는 잘 준비하도록 할게요. 드론하고 비행기나 헬기, 자동차 같은 것들 창고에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것들 이벤트 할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